이건 어떻게 할까요? 약간 뭐 이상한 식이 나와 있네, 그죠? 응? 요거는 뭐야, 요거는? 여기서 말하는 이제 알파, 베타는 x 값이 알파랑 베타야, 그죠? 근데 이 방정식. 자, 잠깐 시간 줄게. 식이죠? 4의 x제곱은 2의 2x제곱이잖아. 그리고 얘는 2의 x제곱 마이너스 2. 그러니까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 같다죠? 그죠? 그래서 얘는 자, 2x는 x제곱 마이너스 2다. 그래서 정리하면 x제곱 자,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는 0이다. 자, 요 식의 x의 값이 알파와 베타다. 이런 얘기야. 그죠? 이 식 지금 그대로 해석하면 그렇죠? 그래서 여기에 자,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? 2. 자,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거죠. 근과 계수 관계가. 근데 이제 문제를 보는 거야, 문제. 자, 지금 요 녀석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얘도 자, 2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이고 4는 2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해서 2 곱하기 알파 베타 이거죠. 4가 2의 제곱이니까. 그럼 얘는 다시 지수법칙에 의해서 자, 요렇게 바뀌겠죠. 빼기 2알파 베타 이렇게. 그래서 자, 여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냐면 2지. 2. 그러면 2 빼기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2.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. 그러면은 2의 2 플러스 4제곱. 자, 2의 6제곱 64다.